두 분이 만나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따로따로 물어볼까요? 그냥 가면 되는 거죠? 정문? 정문 어디지? 어, 여기 맞는 것 같다. 어, 옛날 생각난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어, 네, 이, 이경입니다. 네. 여기가, 여기는 어디냐면요. 보시죠. 논산에 있는 화지 중앙시장입니다. 근데 여기를 왜 왔느냐. 논산하면 일단 저하고 좀 연이 있는 게 제가 논산 육군훈련소 나왔습니다. <laughs> 네, 충성. 바로 옆에 부여 차로 십 분, 십오 분 거리에 어, 저희 친할머니, 친할아버지가 사십니다. 여기 시장을 어, 할머니하고 버스 타고도 어렸을 때 할머니랑 시장을 보러 왔던 적이 있고 추억을 어, 삼아서 한번 같이 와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텔레비 잘 보고 있어요.
어떤 거요?
오, 에스오에스인가?
에스오에스?
아니 그 뭐지?
<laughs> 아, 나는 솔로, 나는 솔로, 나는 솔로, 나는 솔로.
여자 남자 그거 하는 거 나는 솔로. 그러니까
지금 어디 집에 가시는 길이에요? 아니면 들어가는 길이에요?
볼일 보고 머리하고 가, 집에 들어가 괜찮아.
아, 머리 하셨구나.
나는 여기서 오십 년 넘게 사는데.
어머, 오십 년이면 시장 안에 여기는 꼭 가봐라 할 만한 데 있어요?
순대 떡볶이
뭐 어디 이름이 뭐예요? 간판 이름이.
여기 여기 가면 같이 가.
같이 가?
응.
그냥 바로 가? 그냥 바로 가요, 그럼. <laughs> 바로 가요. <laughs> 어머니 집에 가다가 오늘 나랑 같이 데이트하게 생겼네.
아이고 좋지.
아, 저, 어머니 근데 저랑 어머니 저희 본 지 오 분밖에 안 됐는데 몇십 년 같이 알고 지내다가 또 오랜만에 만난 것 같지 않아요?
여기도 순대도 이 여기 오다 가다 먹는 먹고 가는 데야.
그러면 일 인분씩만 하, 같이 좀만 먹고, 먹고 하자.
나 배불른데.
그냥 뭐 아들이 먹는 거 봐요, 그러면. 사장님, 째깐씩만 혹시 줄 수 있어요?
드시고 가실 거예요?
예, 째깐씩만 맛보고 가려고.
그럼 이천 원씩만 드릴게요.
예.
우리 아들보다 잘생겼지.
<laughs> 아드님이니. 아니, 오늘 저희 처음 만났는데 데이트하고 있어요. 오, 이천 원 이렇게 많이 줘? 이천 원인데 이렇게 많이 줘요?
배불러, 배불러. 배불러.
아, 쌈장 주는구나. 아, 너무, 와, 시장 떡볶이 진짜 오랜만이다.
땅. 응? 먹어? 맛있어? 좋아하지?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맛있어?
뭐 경상도는 뭐 소금이고 막 그러지 않아요? 근데 여기는 쌈장인 거죠?
경상도가 막장, 전라도는 초장,
막, 아, 이게 막장이에요?
이거 순대 초장어도 막, 초장어 먹어도 맛있어.
서울하고 충청도만 소금.
아, 이거 훨씬 맛있네요.
제가 부산에서 배워왔어요.
아, 그래서. 사장님, 그럼 여기 얼마나 된 거예요?
저희 어머니가 삼십오 년, 제가 사 년.
엄마가
거의, 거의 사십 년 가까이 하신 거네? 코로나 때도 사람 없었어요? 아니면은 여기는 거예요?
이제 좀 괜찮아. 이제 좀 괜찮아.
아, 그래요? 마스크도 이제 해제돼갖고.
마스크 하는 게 더 나았어. 여자들은 더 마스크 하면 이뻐 보이잖아. 눈만 하면.
<laughs> 아직 마음은 청춘이요.
에이.
사장님, 근데 저 어머니랑 만난 지 십 분밖에 안 됐어요.
엄마 할머니.
<laughs> 우리 뭐 여기 소개도 안 했는데 일단은 걸으면서 얘기하고 있는데 뭐 좋죠 뭐.
응.
와, 나 옛날에 진짜 어렸을 때 여기 천장도 없었고 없었고 어, 이게 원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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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원래 흙바닥이었는데?
어, 여기도 없었고 여기도 이게 변했지. 아, 흙바닥이지.
진흙 막 엄청 기억나고.
음. 그래서 이것도 이제 개조해갖고 눈비 와도 걱정 없어.
끄떡없지, 끄떡없지.
그전에는 막 눈 막 보고 막 그랬잖아.
음. 오늘 어머니 만난 게 천운이다, 천운이야. 아주 그냥 잘 들려나 보다.
<laughs>
유명하게 텔레비 나오는 총각.
어, 예, 맞습니다, 어머니.
어떻게 알았어, 언니?
똑같지.
아, 아, 보였어요? 맞습니다, 어머니.
눈이 참 이쁘더라고, 눈이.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논다고.
감사합니다.
여기 논산 시민들이 참 착해.
예, 아니, 너무 좋아.
그리고 다정해.
마음이 편해, 마음이.
응, 편해. 전라다녀.
어디?
우리 요리 갈까?
아, 여기가 청년 상인거리네.
여기, 여기가 보지.
젊은 분들. 여기가 어쨌든 청년 상인거리긴 한데 그렇게 청년분이 막 많진 않네.
장날은
장날이 언제예요?
장날 팔 일?
팔 일?
삼 일, 팔 일, 오 일자.
응.
아, 그럼 삼 일, 팔 일, 십삼 일.
팔 일, 그렇지.
아, <laughs> 지금 아신 거야?
나는 하면은
아니, 탤런트 같으네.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니, 축하해요.
아, 아, <laughs> 축하해요.
오일 연예인 자기 할 때.
아니, 어떻게 바쁘신 분이 여기까지 오셨어?
아, 저 할머니가 여기 부여 초촌면 살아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그래갖고 여기 왔다가 만나고 처음 만났는데 데이트하고 있는 거예요.
하하하, 그래요?
<laughs> 근데 여기 청년 상인거리인데 청년이 막 하고 있진 않네.
젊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좀 오늘은 문을 안 여는 데가 많아네.
네. 아, 장날이 아니어서?
예, 예. 예, 아이, 뭐 진짜 잘생겼네.
아유, 아닙니다. 사장님도 보니까 눈썹 보니까 뭐 예, 예사롭지 않은데.
이야기 다 알잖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집 당 나가서 할머니 과일 사고 이제 가.
아, 어머니, 어머니 또 어디로 가요? 예. 아, 그래요?
여기
과일 또 가면 같이 골라줘요. 어머니 것도 좀 내가 같이 사줄게.
아유, 난 안 사도 돼.
가져, 가져, 가. 그, 가져가.
우리 아들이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참외 좋아해.
참외랑, 참외랑 또 뭐, 뭐가 좋을까요? 딸기? 그러면은 참외랑 딸기 하나 주시고, 그 어머니도 참외 딸기? 오케이. 요렇게 하나 주시고, 또 하나 싸주시고. 감사합니다. 어, 서비스? 이야, 기가 막힌다. 이거 선물. 그래도 오늘 처음 본 아들인데 이경이가 이게 선물 사주니까 좋죠?
반가 반가. 어, 좋지. 아들한테 얘기하려고. 아들 회사에 있을 건데 통화 한번 할까?
어, 그래, 통화 한번 해요.
어머니가 그 아들 자랑을 너무 많이 해서 이렇게 얘기 좀 해줘.
응, 응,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아들이 전화를 잘 안 해.
뭐, 무뚝뚝하면서도
엄마가 자랑을 많이 했다 그래.
받으셔야 될 텐데. 어?
아들, 여기 이경이 저기 탤런트.
예.
예, 예, 형님 안녕하십니까? 저 이이경입니다.
아, 저 잘 알, 알죠?
아, 정말로요?
아, 영광입니다.
아야, 아야, 근데
근데 우리 아들보다 조금 못생겼어.
아니, 어머님이 그 형님 자랑, 자랑을 말도 못하게 하고 있어요, 지금.
아들.
아유, 저 영광입니다. <laughs> 예.
아, 근데 어머니가 형님이 전화를 그렇게 막 자주 안 한다고 좀 서운해하네.
바쁘니까.
많이 할게요.
자주 하시겠대요, 이제.
에.
그 혹시 형님, 어머니 자랑 하나만 해주세요.
<laughs> 아니야, 자랑.
어머니 성격이 남자답게 시원하시죠?
아, 그리고 너무너무 따뜻하셔.
아, 예, 정이 많으세요.
알았어요.
알았어.
잠시만요, 형님. 감사합니다.
아들아, 아들아 들어가.
My way, my way. 아니, 전화 이제 자주 하겠대요.
우리 큰아들 세 살 때 돌아갔어.
아이고. 아, 난 그거보다 어머니가 얼마나 힘들었겠어, 혼자.
시집 왔는데 야 서른세 살 혼자 되고 두 아들 키웠으니 얼마나 힘.
어떡해요.
근데 우리 아들이 그 마음은 알긴 알아. 근데 부담스러워.
아, 근데 남자가 원래 그렇잖아요. 약간 좀 무뚝뚝하면서도 부끄럽고.
어쨌든 낙상을 반갑고 나 울컥하네.
아무튼 저 어머니 너무너무 반갑고 너무 저 행복했어요, 저도.
잘 먹을게.
네, 감사합니다. 어머니. 어머니 또 앞으로도 계속 보면 그냥 저 자꾸 얘기해야 돼요.
응, 알았어.
네, 아, 조심하요.
할머니 보고 가. 응.
가요, 어머니. 또 봐요.
울컥하네.
아, <laughs> 아 정말 오셔갖고.
수고하세요.
그새 눈 울컥하는데요. 도대체 이 프로그램이 뭔 프로그램인지 저도 모르겠는데 <laughs> 속이 없이 그냥 한 바퀴 돌아버렸네.
네, 감사합니다.
어디, 어디, 어디 일하다 오신 거예요?
아, 저희 새마을금고예요.
아, 그 은행, 그 은행 복장이구나. 그거 하나 추천해주면 안 돼요? 진짜 맛집.
맛집?
어.
어,
어, 시장, 어, 한번 받아볼게요.
여기, 여기,
시장 반점은 뭐예요?
반월소바.
여기를 해드려야지.
어, 막, 막 쏟아지네.
어, 반월소바라고 거기 유명한 집 있어요.
소바?
예, 그 유명해요.
소바 있고, 그 아까 말한 거기 뭐야, 반점? 어, 그거랑, 그리고 아까 부자주걱이랑 이렇게 세 개?
간월소바 가면 난리 날 거긴 하네.
어, 난리 날 거.
아, 그래요?
네. 어, 진짜 멋있다.
네.
아, 아닙니다.
어떻게 가기 싫어.
<laughs> 기다리신 것 같아요. 사진 하나. 아,
머리도 투시그널 보고, 아 뭐지? 나는 솔로 보고 따라했는데 바꾸셨더라고, 잘라셨더라고.
나는 솔로. 아, 네, 아, 네. 하나, 둘, 셋. 네네네. 아, 근데 두 분은 연령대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저희 서른여섯.
어, 팔팔?
아, 팔팔.
저도 팔팔이에요.
아, 그래요?
용띠.
아, 맞아요, 용띠.
아, 우리 또 친구분들 여기서 계셨구나.
몇, 몇, 몇 명이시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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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또 하려고 그러지. 하지 마, 하지 마. 아, 나. 이야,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컨텐츠 된다. 우리 좀 가만히 있어보자. 그냥 뭐 한 바퀴, 어이, 뭐야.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우리, 우리 예전에, 뭐, 뭐 우리 할머니 알지 않아요?
씨 몰라요.
그래도 약간 좀 뿌듯한 게 우리 어머님들이 제 이름을 잘 몰라도 어디서 본 것 같고 또 아들 같으니까 엄청 반갑게 또 이렇게 대해주시는데, 아, 기본적으로 기분이 너무 좋네. 요즘 백종원 선생님이 예산에서 시장을 어쨌든 발전시키려고 하시는데 그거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저기 뭐지? 놀면뭐하니?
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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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경, 이경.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보니까 어, 팬이에요.
음, 어, 네, 어머니 근데 여기, 여기 어머니가 생각하는 진짜 약간 식사 함께 할 맛있는 식당 뭐, 뭐 있어요?
벗어나서 논산옥.
논산 옥? 거기 못 팔아요?
소갈비 이렇게 좀 특이하게 하.
소갈비? 어머니 <laughs> my way. 네.
반월소바.
어, 반월소바. 또, 또 나왔어. 아, 왜냐면 아까 전에 사실은 연령대가 저희 층도 있지만 어머님까지 얘기했다는 건 이게 지금 다 맛있다는 거거든요. 반월소바 일단 가봐야겠다. 반월소바. 검색해볼까? 와, 전국에 이게 반월소바가 하나야. 돈가스, 새우튀김, 메밀국수.
오. 안녕하세요, 어머니. 여기 반월소바 유명해요? 아, 유명해요? 드셔보셨어요?
다녀오시면 좁아야
아, 네. <laughs> 아, 어머니 진짜. 어머니 일부러 그러시는 거죠? 아, 또 일로 지나가실 것 같은데. 반월소바 길을 찾아서.
다녀오시면 좁아야
아니, 여기 가면 있다더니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어디요? 저쪽이구만, 어머니. <laughs> 궁금하다. 전국에 있는 시장이 이경이를 만났을 때 어떻게 할지. 이런 분위기면 사실은 어딜 가도 나, 나는 약간 내가, 내가 힐링 받을 것 같아요. 아, 또 제가 모델인 하나은행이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하나은행 모델 이이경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어제입니다.
네. 아, 지금 여기, 여기, 여기 점장님이세요?
아니요, 청원경찰.
아, 형, 아, 뭐 별로 없으시죠?
네네.
저, 저 누군지 아시겠어요?
알지, 잘 알죠.
아, 그래요? 하나은행 모델인 것도.
네.
아, 정말로요? 아, 정말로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 아, 제가 들어가기엔 또 여기 업무 보고 계시는데. <laughs> 네네. 잠깐 인사만 하고 그러면? 네. 아, 업무 보시는 네, 부자 되세요. 하나은행 모델 이이경입니다. 네. 네네. 아, 어, 나, 어, 나, 나, 나 여기 있네? 네, 접니다. 예, 접니다. 예. 다들 부자 되시고요. 네. 하나은행 계속 뭐 연장한다면 계속해서 제가 있을 겁니다. 네. 행복하세요. 네, 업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게 무슨 상황이야? 부끄러워. 아, 네, 궁금하긴 하다. 반월소바. 이 시골에 브레이크 타임 있다는 것 자체가 기본적으로 한번 쉬었다 가야 되는 이유가 있는 거기 때문에 또 간 집은 좀 당연히 아니고 다 간 집에서 다 보니까 여기 다 가신 것 같더라고요. 그죠? 여기 이거 봐, 이거 반월소바 이거 봐. 야, 이거 봐봐. 이거 그거예요. 가짜. 사실 뭐 섭외되고 이런 건 아닌데 제가 좀 섭외 해볼게요. 이거 풍자 그거잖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뭐지? 아, 먹, 저 먹는 것만 살짝 찍어도 괜찮아요? 저 먹는 것만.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소바를 일단 저는 너무 먹고 싶어서 시켰고, 매콤 돈가스가 그 다음 유명하대요. 요즘 물가에 만 원이면 괜찮은 거 아닌가, 돈가스? 아, 와, 엄청 칼칼하다. 와, 안녕하세요. 두 분이 부부예요? 그 남자친구 결혼, 결혼 언제쯤 하실 거예요?
아직 계획 없어요.
아, 그래. 두 분 다 집이 요 근처예요?
아니요, 천안에서
아, 천안에서 이거 먹으려고?
처음 왔어요.
아, 저는 할머니 집이 여기 바로 옆이라 여기서 그 시장 갔는데 다 여기 오라고.
아,
아, 뭐뭐 시켰어요?
저희는 그냥 돈가스를 <laughs> 혼자 시켰는데.
매콤 돈가스?
아니요? 매, 매콤이 맛있나요?
여기 매콤이 좀 메인이래요. 제가 좀 이따 오면 그럼 우리 반, 반, 반씩 나눌래요? 어때요? 입 대기 전에 반, 반씩 나눠요, 그러면.
너무, 너무 괜찮은데요?
괜찮죠?
네, 너무,
또 시키기가 좀 부담스럽고 맛은 세 가지 보고.
어, 너무.
오케이, 좀 이따 그렇게 해요, 그러면. 어, 잠깐만, 오늘이 수요일인데. 아니다, 오늘 화요일이다. 아니다, 월요일인가? 아, 월요일. 아, 아 미안해. 제가 이렇게 삽니다. 아, 화요일, 화요일인데. 오늘 직장은 연차?
네, 언니 오늘 휴무라서 그냥, 그냥 맞춰가지고.
아, 이거 왜, 왜 이렇게 멀리 앉았어요? 이렇게 얘기할 거면. 아, 아, 일로 앉을래요?
네.
일로 앉고 끝나고 사진도 같이 찍어요, 그러면. 와, 엄청 많이. 야, 이 인분 시킨 건가?
아니, 아니, 일 인분.
이게 일 인분이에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사장님, 양이 엄청 많네요? 칠천오백 원인데? 양이 엄청나네? 어, 네, 주십시오.
폼 돈가스.
와, 양이 엄청나네. 다 찍으셨다. 아, 일단 이거. 아니, 아니, 앉, 앉아 계세요. 이거 혹시 반만 썰어줄 수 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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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입이 하나니까. 반만. 야, 이렇게 되면 이거 대박이다. 너무 괜찮죠? 이렇게 시키는 거.
너무 좋아요.
아, 어쨌든 이제 여름이 다가오는데 소바 이것도 인기 엄청날 거거든요. 야, 야, 이렇게 해서 적셔서 이렇게 바로 먹는 거죠. 음. 음. 소바 안 먹어봤죠? 와, 면 삶기가 미쳤다. 이거 면 삶기 어떻게 삶았지? 이거 전생에 면이 아니면 이렇게 삶을 수가 없는데. 와, 무슨 맛이냐면 너무 더운 여름날 문 열고 딱 들어갔는데 내가 에어컨을 켜놓고 나온 거야. 전기세 좀 아까운데 딱 가자마자 시원. 와, 그 맛이죠 진짜로. 네, 재석이 형이 저보고 야, 너 진짜 특이하게 한다. 음, 드신다. 몸통하잖아요. 이제
음.
저 매운 거 못 먹으니까 물론 소스는 좀 같이 있지만 기본 여기다 동량 받은 기본. 음, 매콤한 거 맛있어요?
어, 네, 매운 거 진짜 맛있는데요?
제가 드리기 잘했네요.
<laughs> 너무 감사해요.
<laughs> 기본 돈가스는 막 그렇게 특별하지 않은데 그냥 뭐 잘 만든 돈가스 느낌이고, 어. 아까 사장님이 매콤 돈가스 인기 많다니까 매콤 돈가스 먹어볼게요. 일단 보통 요즘에는 고기가 굉장히 얇은 게 많거든요. 근데 도톰하다와 얇기의 중간인데 이 정도면은 입안에서 고기 맛 충분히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두툼한 편이고, 저한테 매워요. <coughs> 와, 제가 매운 거 못 먹어서. 매운 거 잘 드시나 보다. 와, 저한테 매운데요? 어, 매콤이 아니에요. 어, 맵다. 둘이 만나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따로따로 물어볼까요?
이제 오 년 차 정도.
와, 멋있다. 야, 이거는 그냥 이렇게 때려 넣어서 먹어야겠다, 이렇게. 와.
와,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큰일 났다. 근데 너무 보기 좋다. 보통은 마주 앉아 먹는데 이렇게 딱 옆에서.
아니, 보려고.
아, <laughs> 나 몰라고.
배우님 보려고.
나 내가 거의 티비겠다, 티비. 기본적으로 이거 왜 유명하냐면 간을 너무 잘했고 짜거나 달거나 이거 그냥 이렇게 마셔도 입안에 짠감이 없어요. 짠감이 없고 면이 미쳤어. 시원한데 쫄깃함이 더 이상 어떻게. 소바가 완전 이거다. 소바 꼭 드시러 오시고 어, 일단은 그럼 한번 나가서 댄드치기로 하고 식사들 하세요. 자, 아무튼 간에 정말 우리 이, 이번에 약간 논산으로 와서 이렇게 했는데 어떤 콘텐츠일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이거 마지막 엔딩이 약간, 아, 풍자씨, 어, 미안합니다. 예. 이이경의 다간집, 예, 느낌으로 했는데 논산시장에서 논산 시민 여러분들이 다간집은요 여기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반월소바에서 어쨌든 이렇게 했고요. 어, 시장이 주는 이런 정겨움도 있고 오랜만에 약간 그런 어머님들한테 관심과 애정을 딱 받으니까 오히려 에너지를 제가 더 얻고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근처에 있는 시장 많이 좀 이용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여러분들께 이런 따뜻함 혹은 정말 이 살아있는 느낌 이런 그걸 그대로 한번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이이경이었습니다.